자, 세 번째 실전편은 과산화수소의 분해 반응을 화학 반응식으로 나타내기입니다. 분해 반응이란 하나의 물질이 두 가지 이상의 다른 물질로 나뉘어지는 화학 반응이고요. 자, 과산화수소 혼자서 반응물이 되고 생성물은 물과 산소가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화학식으로 나타내 볼까요? 과산화수소는 H2O까지 적으면 익숙해 보이는 물 같아 보이지만 과산화수소이기 때문에 뒤에 2를 하나 더 붙여주면 됩니다. 물은 H2O, 산소는 O2가 되겠고요. 이제 3단계 개수 맞추기 들어가 보겠습니다. 화살표 왼쪽과 화살표 오른쪽에 원자의 종류와 수를 똑같도록 맞춰줘야 하는데요. 화살표 왼쪽은 수소가 2개, 그 다음에 산소가 2개 원자수가 되고요. 화살표 오른쪽은 수소의 원자수가 2개, 그 다음에 산소의 원자수는 3개 되겠네요. 자, 그럼 이제부터 개수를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여기에서 봐보면 산소 원자의 개수가 잘 맞지 않는데요. 쉽게 조절되지 않기 때문에 수소의 원자수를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앞에 큰 숫자 2를 한번 적어 볼게요. 그러면 수소의 개수는 4개, 그리고 산소의 원자의 수는 총 몇 개로 변하게 되나요? 네, 총 4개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왼쪽에도 아주 간단하게 큰 숫자 2를 적어주게 되면 수소의 원자수 4개, 그리고 산소의 원자수 4개로 같아지겠지요. 자, 그래서 최종적으로 완성된 과산화수소의 분해 반응의 화학 반응식은 2H2O2 화살표 2H2O 더하기 O2 되겠습니다.